안녕하세요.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존 밀턴의 실낙원 오디오북 발췌본. 오늘은 이 기념비적인 서사시의 핵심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말 방대한 이야기죠. 천상의 전쟁부터 인간의 타락, 그리고 구원까지.
맞습니다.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한 내용을 좀 명료하게 압축해서 여러분의 그 지적 호기심을 좀 풀어드리는 데 있습니다.
네. 밀턴의 실낙원은 단순히 성경 이야기를 그냥 시로 옮긴 것 이상이거든요. 서구 문학, 또 사상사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친 작품이니까요.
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? 이 장대한 여정, 그 중요한 순간들을 좀 따라가 봐야 할 텐데요.
이야기 시작이 흥미롭게도 천국이 아니라 그 패배한 사탄이 눈을 뜨는 지옥에서부터 시작합니다.
아, 맞아요. 신에게 반역했다가 그 불타는 유황 호수로 던져진 사탄의 모습으로 딱 시작하죠.
네. 근데 정말 놀라운 건 그 끔찍한 고통 속에서도 그의 교만함, 또 신에 대한 그 증오심, 이게 전혀 꺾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.
그 유명한 대사도 있잖아요. 천국에서 섬기느니 지옥에서 군림하는 것이 낫다.
그렇죠. 그게 단순한 허세가 아니라 뭐랄까 개인의 의지, 자존감 이런 걸 무엇보다 중시하는 태도. 어떻게 보면 근대적인 자의식의 모습까지 보인다고 해석하기도 하죠.
와, 그렇게도 볼 수 있군요. 그리고 동료 벨제붑이랑 대화하면서 복수를 막 다짐하잖아요.
맞아요. 패배를 인정 안 하고 바로 다음 계획 세우려고 이제 지옥 회의를 소집합니다.
여기서 그 타락한 천사들의 다양한 면모가 드러나는 게 재밌더라고요.
네, 성격이랑 전략이 다 다르죠. 예를 들어 몰록은 아 그냥 다시 싸우자 이렇게 전쟁을 주장하고요.
좀 단순 무식한 스타일이네요.
그렇죠. 반대로 벨리알은 아 이제 졌으니까 그냥 지옥에서라도 좀 편하게 지내자 뭐 이런 식이고요.
약간 현실 타협적인.
네, 뭐 마몬은 아예 이 지옥을 천국처럼 한번 화려하게 꾸며보자 이런 제안을 하죠. 각자 다른 방식으로 이 상황에 대처하려는 거예요.
정말 다양한 반응이네요. 근데 결국에는 벨제붑의 제안이 채택되잖아요. 그게 제일 좀
교활하다고 할 수 있죠. 네, 직접 신이랑 싸우는 대신에 신이 새로 만든 그 창조물, 바로 인간을 타락시켜서 신을 괴롭히자는 거죠.
아, 정말 간접적이면서도 악랄한 계략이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이 위험한 임무에 사탄이 직접 나서겠다고 자원합니다. 뭐 리더로서의 책임감, 아니면 과시욕 그런 것도 있었겠죠.
자, 근데 이 모든 걸 천상에서는 신이 다 보고 있잖아요. 이 부분이 또 흥미로운데 신은 인간의 타락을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.
네, 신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었기 때문에 그들의 선택, 그러니까 스스로 넘어지는 걸 허용했다고 말합니다. 스스로 섰고 스스로 넘어졌다. 이 구절이 딱 그거죠.
아, 신의 전지전능함이랑 인간의 자유의지, 이 사이의 긴장감이 느껴지는 부분이네요.
맞아요. 신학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.
근데 동시에 신은 인간을 불쌍히 여겨서 구원의 계획도 세웁니다.
그 구원의 길이 바로 성자, 그러니까 예수께서 자신의 희생하겠다고 약속하는 걸로 이어지는 거고요.
네, 신의 공의와 또 자비, 사랑이 동시에 드러나는 장면입니다. 이제 이야기는 지상 에덴 동산으로 옮겨가죠.
아담과 이브, 정말 순수함 그 자체로 그려지잖아요. 그들의 사랑, 또 에덴의 아름다움.
그렇죠. 완벽한 낙원인데 딱 하나 금지된 게 있었죠. 바로 그 선악과, 먹지 말라는 거.
근데 이 평화로운 장면에 어김없이 사탄이 등장하죠. 질투심에 불타서.
네, 결국 뱀의 모습으로 변해서 이브에게 접근하죠. 아주 교묘하게 유혹합니다. 그 열매를 먹으면 신처럼 지혜로워질 거라고.
아, 그 유혹이 정말 달콤했을 거라카요. 지식에 대한 욕망을 건드리니까.
그렇죠. 결국 이브는 넘어가고 또 아담까지 설득해서 함께 먹게 되죠.
그리고 그 직후에
네, 약속된 지혜가 아니라 이전엔 몰랐던 수치심, 두려움, 그리고 결정적으로 서로를 막 비난하기 시작해요. 인간관계에 젖 균열이 생기는 거죠.
아, 정말 비극적인 순간이네요. 결국 이 행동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고요.
네, 성자가 내려와서 아담과 이브, 그리고 뱀으로 변했던 사탄까지 모두 심판합니다.
벌이 내려지죠. 여성에겐 출산의 고통, 남성에게는 노동의 고통, 그리고 모두에게는 죽음, 에덴에서의 추방까지.
이때 또 중요한 상징이 등장하는데 사탄의 자식으로 그려지는 죄와 죽음이라는 존재들이 지옥에서부터 이 세상으로 다리를 놓아요. 이제 인간 세상에 직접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거죠.
사탄도 벌을 받죠. 지옥으로 돌아가서 뱀으로 변하는 벌을 받잖아요.
네, 그 교만함에 대한 대가라고 할 수 있겠죠. 아주 굴욕적인 벌입니다.
그럼 이야기가 완전히 절망으로 끝나는 건가요?
아, 그렇진 않습니다. 미카엘 천사가 아담과 이브를 에덴 밖으로 데리고 나가면서 인류의 미래를 보여주거든요. 거기에 구원의 실마리가 있어요.
아, 그 유명한 예언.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거요.
맞습니다. 메시아에 대한 첫 예언이죠. 비록 낙원은 잃었지만 아담과 이브는 이 희미한 희망의 약속을 붙들고 이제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는 겁니다.
와, 정말 장대한 이야기의 핵심을 이렇게 짚어보니까 밀턴이 던지는 질문들이 더 깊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. 단순한 선악 구도가 아니네요.
그렇죠. 자유의지의 무게, 또 신의 섭리라는 건 과연 무엇인가? 절망 속에서도 희망은 어떻게 존재하는가? 이런 아주 복잡하고 심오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죠.
네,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실낙원의 이야기들, 여러분께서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를 들면 이런 질문도 가능하겠죠. 모든 결과를 알고 있었음에도 신이 인간에게 허락한 그 자유의지의 진짜 의미는 뭘까 하고요. 어쩌면 이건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계속 고민해야 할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.